사랑을 축복합니다. 9월 23일 금요일 말씀으로 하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주간이 이제 다 지나갔네요. 오늘만 또 학교를 가게 되시면 그 다음 날부터 또 우리 토요일이 되어지고 또 주일이 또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은 성경공사와 또 찬양 율동 경연대회가 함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중에서 대회에 참석하는 애들 열심히 좀 준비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고 또 특별히 그 가운데서 또 좋은 성적으로 또 함께 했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읽고 또 말씀 묵상하고 또 말씀을 외워가는 것들이 우리의 습관들이 좀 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는 것들이 무엇이며 또한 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인도함 받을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가까이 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가요? 예, 사사기 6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게 되어집니다. 맞나요? 잠시만요. 제가 헷갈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큐티집을 교회에 놔둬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예, 18절까지 말씀이에요. 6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어떠한 얘기인가요? 어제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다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상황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사사를 세우셔서 그 가운데 어떻게 하시죠? 사사를 세우셔서 그 가운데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먼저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서 이 가나안 민족 중에 한 민족을 택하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서 많은 공핍함과 궁핍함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부르짖게 되어지죠. 그렇게 되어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어지죠? 그 가운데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한 사사를 보내셔서 이 민족을 이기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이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평화를 가지고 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사사가 죽고 난 다음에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을 행하게 되어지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사람들은요, 겉에 드러나는 일들에 그것을 해결하는 데 급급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들을 어떻게 해요? 처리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도 어쩌면은 그 말씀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근본적인 것들을 해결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해결하다가 더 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바로 사사기 6장 11절에서 이제 기드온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어떻게 하게 되십니까? 바로 기드온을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어디에서요? 바로 요아스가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에 앉아 있는 상황 가운데서 누굴 봅니까? 그 가운데서 이 기드온이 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밀은 어디에서 타작해야 될까요? 바람이 잘 불고 넓게 퍼지고 또한 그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말릴 수 있고 충분히 햇빛이 잘 들 뿐만 아니라 통풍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타작을 해야만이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어떻게 나오죠? 바로 이 포도주 틀에서 그렇게 밀을 타작하고 있죠. 좁고 어쩌면은 그게 폐쇄되어 있고 그렇게 되어진 곳에서 바람도 없는 그런 곳에서 지금 밀을 타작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지금 이 기드온은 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지금 이 곡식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몰래 숨어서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쩌면 이 기드온의 소심함들을 볼 수 있는 말씀이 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이 기드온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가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므낫세 지파라고 하면 가장 약한 므낫세 지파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laughs> 또 자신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도 가장 지극히 약하고 또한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작다라고 말씀한 만큼 그만큼 어쩌면 가진 것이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므낫세 죄송합니다. 기드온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시면서 또 한 가지 뭘 이야기합니까? 이 기드온은 또 한 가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기드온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합니까? 그는 또한 그의 아버지가 우상을 숭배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어쩌면 스펙이나 어떤 모양이나 모든 것들 가운데서 그렇게 좋지 못한 어쩌면 약한 존재였던 것이 바로 이 기드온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 기드온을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럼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 두 가지의 원칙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걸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어부였고 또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일 때 어쩌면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사용받을 수 있을까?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기드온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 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지만 아무나 사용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 통해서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드온에 대해서 이제 그런 기드온, 연약하고 어쩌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 기드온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와 사제가 이 기드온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니, 어떻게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될 수 있죠? 어쩌면 지금 이렇게 숨어서 그렇게 나약해 빠져 있는 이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의 선언은 무엇입니까? 바로 큰 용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서 왜 그 큰 용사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뒷부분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다시 말하면 그의 어떤 장고람이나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가 큰 용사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또 한 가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도다에 대해서 이제는 또 두 번째 좀 참 중요한 건 이 기드온의 또 황대함을 보게 되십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만약 우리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째 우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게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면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나타나냐고, 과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있는 거 맞느냐고, 하나님 괜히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한 거죠. 그에 대해서 이제 뭘 이야기합니까? 그러면 기드온은 지금 상황과 환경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의 근본적인 원인과 근본적인 상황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우상숭배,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며 나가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누구에게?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청종하고 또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징계 차원으로 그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의 손에 잠시 넘겨준 것이 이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요, 계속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어떻게 나중에 또 어떤 이야기합니까? 네가 미디안 사람을 치기까지 내가 한 사람 치기까지 하겠다. 그런 얘기하고 난 다음에 뒤에 좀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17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시소. 다시 말하면 표징을 보여달라, 이적을 보여달라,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해서 알려달라는 거죠. 예물을 가지고 내가 주께 돌아올 텐데 기다리시고 꼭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서 항의나 그에 대해서 또한 화내는 것들이 아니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8절 말씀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다시 말하면 의심에 대해서 불신으로 넘어가지 않고, 어쩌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의 의심에 대해서 확신을 심겨주기 위해서 또다시 그를 만나주시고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십니다. 오늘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것은요, 오늘 좀 많이 헤매고 했지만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드온의 상황과 환경과 또 여러 가지 내적인 것들이나 또 여러 가지 실패이나 또 여러 가지 가진 것들이 그를 큰 용사를 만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 때문에 그가 큰 용사가 될 수 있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냐, 또 내가 경외하고 내가 의지하는 분이 어떤 분이냐, 그것을 알고 그분을 신뢰할 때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큰 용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쩌면 기드온처럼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의심에 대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의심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다려주신 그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볼 것은 그 하나님께 다시 한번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축복합니다. 내일도 우리 기쁜 마음과 함께 뵙겠습니다. 안녕.